서울 명동의 한 화장품 매장입니다. 언제 개봉이 됐는지 가장 기본적인 개봉일자도 쓰여있지 않습니다. 직원들도 모릅니다.
여기 다 개봉일자가 안 쓰여 있네요.
덮개가 없는 테스터는 사용자 간의 교차 오염, 먼지와 습기 등으로 오염 위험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매장을 포함해 대부분의 매장은 립스틱이나 아이섀도우에 뚜껑이 없습니다. 고객들의 편의를 위한다는 설명입니다. 화장품을 테스트해볼 때 사용하는 일회용 면봉이나 솔도 대부분의 매장에 준비돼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청소하세요?
이제 손으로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물티슈나 그런 걸로 전체적으로 휴지를 한 번씩 한 번씩.
또 다른 매장 역시 비슷한 상황입니다. 립스틱 위에 다른 색 립스틱이 그대로 묻어있는 게 보입니다. 화장품 위에 먼지가 가득하고 블러셔통은 보기에도 더럽습니다. 크림류도 뚜껑이 열린 채 진열돼 있습니다. 육안으로도 오염된 것이 보일 정도지만 립스틱은 부러지거나 화장품은 다 써야 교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지금 없으시면 지금 바꾸고 뿌려드리면.
다 쓰면 바꾸고 부러뜨리면 바꾸시고. 한국소비자원과 식약처는 테스터들의 안전성을 조사한 결과 테스터 3개 중 1개에서 인체에 유해한 세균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테스터 제품들에서 발견된 총호기성 생균과 황색 포도상구균은 피부질환이나 구토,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화장품협회에 테스터 제품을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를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위생관리가 강화되기는커녕 심지어는 권고를 들은 적이 없다는 말도 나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런 쪽에서는
소비자원이나 뭐 시구청.
없었어요. 예.
저희가 그 시험검사 업체들 사업자 간담회 통해서 개선 권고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화장품 협회 통해서도 다시 한번 전달했고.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화장품 업계의 자체적인 위생관리 강화를 권고했지만 권고 이후에도 화장품 매장의 테스터 관리는 여전히 미흡합니다. 좌은지입니다.